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삼천삼백이십사 원이고요. 전일 대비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가 삼천삼백사십오 원이고요. 저가 삼천삼백이 원입니다. 거래량 보시면요. 지금 이십사 시간 동안 팔천팔백만 엑스알피가 오갔고요. 거래대금은 이천팔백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가격은 멈춰 있지만요. 안에서 자금이 오고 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일 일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자리가 볼린저 밴드 중심선 근처입니다. 볼린저 밴드라는 건 가격이 어디까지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선인데요. 이 중심선이 지금 삼천삼백십육 원인데요. 현재 그 가격선 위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바닥에서 조금 올라왔다가 아직 완전히 올라간 건 아니고요. 다시 꺼질 수 있는 자리도 아니란 겁니다. 지금 딱 중간에서 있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이동평균선 보시면요. 지금 구 일선 삼천이백사십육 원이고요. 이십육 일선이 삼천삼백오십오 원입니다. 현재 가격은 구 일선과 이십육 일선 사이에 있고요. 알에스아이 보시면요. 사십팔 점 공팔입니다. 알에스아이라는 건 지금 너무 팔렸다 아니면 너무 과열됐다 이거를 지표로 보여주는 건데요. 삼십 미만이면 너무 많이 팔린 상태이고요. 칠십 이상이면 너무 과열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십팔 점 일이고요. 이거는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상태입니다. 그런데 자금 흐름 보시면요. 씨엠에프라고 하는데요. 이 씨엠에프가 지금 영 점 영이입니다. 이 지표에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요. 플러스, 나가게 되면 마이너스로 표기되는데요. 영보다 크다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영보다 크다라는 건요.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미국 쪽 분위기도 한번 보시면요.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 선물 시장을 보는 이유는요. 미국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요. 대부분의 자산시장, 특히 코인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가 되는 겁니다. 그 배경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는데요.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이요. 십이월 십일일에 금리를 결정하는 발표가 있는데요. 지금 금리를 내릴 가능성에 대해서 팔십사 점 칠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시장에 금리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요. 달러가 약세가 되고요. 그러면 묶여있던 돈이 코인 시장이나 주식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또한 어제 있었던 실업수당 신청자 수 보시면요. 예전보다 더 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경기가 나쁘진 않지만 확실히 약해지고 있다라는 분위기가 깔려 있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의 차기 연준 회장이 케빈 해싯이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비둘기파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금리를 낮추는 데 찬성하는 쪽인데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 강하게 이제 금리 인하 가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팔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이고요. 그렇다는 건 지금 중요한 건요, 엑스알피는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이거입니다. 그렇게 시장 바깥쪽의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엑스알피는 아직 고요한 상태입니다. 또한 시장 흐름 자체가 하락세를 오랫동안 받아서요. 이제는 차트를 켜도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데 지금 리플은 리플 하나만의 기술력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이 아니고요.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까지 모두 맞물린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뉴스랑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게 되시는 건요, 시장의 삼분의 일만 보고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엑스알피는요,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이티에프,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까지 모두 다 살펴봐야 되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걸 살펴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는 잘못된 정보도 굉장히 많고요. 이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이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지 나와야 될 타이밍인지 이런 타점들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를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영상 하단으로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입니다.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속에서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장기, 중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도 가능하신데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요, 금전 요구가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흐름 이어서 가보면요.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네 개나 나왔습니다. 첫 번째 상장됐던 건 캐나리 캐피털이었고요. 그리고 연이어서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비트와이즈입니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된 이 회사들은요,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프랭클린 템플턴은요, 블랙록 다음으로 대규모의 자산을 굴리는 자산 운용사입니다. 이 이티에프들이 나온 날 일억 육천만 달러 이상의 자금이 들어왔고요. 그런데 조금 이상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자금이 들어왔는데도 가격은 꿈쩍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이티에프 구조 때문인데요. 이티에프에 들어간 엑스알피는요, 거래소에 바로 풀리는 구조가 아닙니다. 바로 수탁기관, 그러니까 냉장고 같은 거에 넣어버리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시장에 실제로 풀리게 되는 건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소요되고요. 그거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도 동일하게 적용됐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 반응이 느린 겁니다. 그런데 안에서는요, 조용히 차곡차곡 쌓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진짜 엑스알피를 쓰는 날이 오긴 오는 걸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거, 이러한 생각들을 바꿔줄 키워드가요, 바로 알엘유에스디입니다. 알엘유에스디는 리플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이거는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리플이 직접 만든 달러 고정형 코인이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안 움직이는 디지털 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조금 꺼렸던 이유는요, 가격이 너무 출렁인다 라는 거였는데요. 일 초 사이에도 몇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요, 실제 결제에 쓰긴 조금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알엘유에스디는요, 달러랑 일 대 일로 고정되다 보니까요, 가격 걱정 없이 그냥 디지털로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알엘유에스디 발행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있고요. 십일월 한 달 동안만 거의 일억 달러 가까이 새로 찍어냈습니다. 그렇다는 건 리플이 은행이 먼저 이 달러 코인으로 결제 시스템에 익숙해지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러 통화가 연결되는 구조에서 엑스알피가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이나 동남아 지역에서 이 흐름을 하나둘씩 작동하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요, 수수료가 낮고 속도는 빠르고요. 환전 리스크가 줄어들게 되니까요. 은행 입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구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엑스알피만 가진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엑스알피 레저 안에서 거래소 기능이 처음부터 내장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걸 디이엑스라고 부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 엑스알피가 자동으로 통화 중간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엔화를 달러로 바꾸고 싶을 땐요, 중간에 엑스알피가 쓰이게 되고요. 바로 전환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걸 자동 브릿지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바로 토큰 자체가 유틸리티를 가지는 구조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 구조 위로 십오조 이상 결제를 다루는 기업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히든 노드와 지트레저리입니다. 바로 히든 노드, 지트레저리 같은 글로벌 금융 인프라 회사들이요, 리플 시스템을 기반으로 전환한다라고 발표했고요. 그럼 결국 이티에프가 들어오고요. 그럼 결국 엑스알피는요, 지금 이티에프 자금이 들어오고요. 알엘유에스디로 시스템이 깔리고요. 디이엑스로 연결이 되면서요, 엑스알피는 자동으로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요. 이런 뉴스를 보고 바로 반응해서 풀 매수, 풀 매도를 진행하게 되십니다. 근데 시장은 특히 고래는요, 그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결국 개인 투자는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고요. 빨리 던져서 저점에 매도하는 패턴이 반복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리플은 뉴스 한 줄로 오르내리는 구간이 아니고요. 기관과 개인의 심리가 부딪히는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뉴스랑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시게 되는 건요, 시장의 삼분의 일만 보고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구간에선요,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미국의 정치, 경제, 이 모든 거를 살펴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알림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들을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요, 굉장히 만족해 하시면서 시장의 흐름을 읽고 계신데요. 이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하단으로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입니다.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속에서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장기, 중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도 가능하신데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요, 금전 요구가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